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우리 물빛틴즈 친구들 샬롬. 오늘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여덟 가지 참된 행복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친구들은 영어 단어나 외국어를 익힐 때 어떠한 방법으로 외우나요? 너 왜 이래네? 정말로 왜 이래네? 이건 제가 신대원 때 헬라어 단어를 외우면서 말했던 건데요. 월요일 조금 웃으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틴즈 너 왜 이래네? 정말로 왜 이래네? 자, 오늘도 백십구 초 메시지 미션 성공을 바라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네요. 화평은 구약 성경에 쓰여진 히브리어는 샬롬, 신약 성경에 쓰여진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화목, 화평, 평강, 평화라고 번역하고 영어로는 피스이지요. 이 화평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 중 하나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평화를 받아서 화평하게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친구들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인가요?
예? 아, 예.
네. 우리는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희생제물로 자신을 들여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유일한 중보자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 삶은 자연스럽게 평안과 기쁨이 회복되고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했는데요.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은 그렇게 인정되고 칭찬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틴즈, 하나님을 믿는 것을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틴즈. 와, 그런 참된 행복을 누리는 틴즈들이 되길 바랍니다. 저 상현전도사의 별명 중 하나는 평주예요. 평주는 평화주의자의 줄임말로 대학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인데요. 평주, 평주하니 저는 진짜 peacemaker로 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 자신을 곰곰이 들여다보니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예수님과 상관없는 내 성품과 내 성격의 평화는 짝퉁 평주, 이미테이션 peacemaker에 불과하고 예수님이 중심이 계셔야 진짜 평주, real peacemaker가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틴즈들도 모든 관계에서 꼭, 꼭 예수님을 중심에 두십시오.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 인정과 칭찬받는 자녀가 되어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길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백십구 초 미션 성공했나요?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이 알려주신 여덟 가지 참된 행복 마지막 시간이에요. 몇 분 안에 그 행복을 다 전하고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조금씩 스며들고 깨달아서 참된 행복을 찾는 우리 틴즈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말씀을 영어 표현으로 알아볼게요. 틴즈들의 목소리로 들어봐요.
Matthew five nine. Blessed are the peacemakers, for they will be called sons of God. Amen.
영어 성경으로 본문 보기 지니샘 나와주세요.
안녕 여러분, 지니 선생님입니다. 자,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Blessed are the peacemakers, for they will be called sons of God라는 문장을 볼게요. 자, 선생님, 자, the 이것도 뒤집어졌죠? The peacemakers가 주어입니다. Peacemakers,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복이 있대요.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림을 받게 될 것이래요. 그래서 자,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 중재자. 어, 우리가 친구들 사이에서도 계속 딴지를 걸고 시비를 거는 친구가 있고 그 친구들을 계속 뜯어 말리는 그런 가운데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누가 더 인기가 많을까요? 네, 중재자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 당연히 모든 친구들이 다 좋아하겠죠. 그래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불림을 받는다 했으니까 얼마나 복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자꾸 딴지를 거는 사람이 아니고 딴지를 거는 친구들을 많이 많이 알려줄 수 있는 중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림받을 수 있는 귀한 자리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댓글 이벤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참여자 백 퍼센트 당첨. 퀴즈. 화평은 히브리어로 뭐, 헬라어로 뭐, 영어로 뭐 라고 합니다. 퀴즈. 땡땡땡이 땡땡에 계셔야 진짜 평주, real peacemaker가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하기. 요즘 나에게 하나님의 화평이 가장 필요한 곳은 어디인가요?